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젤입니다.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네. 잠이라는 게 참 중요하죠. 세월이 지날수록 그걸 참 느끼는 것 같아요. 어제는 자고 일어나서 어지러워 가지고 내가 왜 이럴까 그러면서 이제 그냥 나가서 이제 일을 하고 했어요. 근데 일하면서 이게 아무래도 어지러우니까 휙휙 돌아요. 그냥 이렇게 휙휙 돌더라고요. 그래서 좀 실수를 했어요. 예, 좀 확실히 이제 몸이 성해야 사람도 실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병원에 갔죠. 퇴근하면서 병원에 갔더니 이석증이라고, 의사 선생님 머리를 이리 돌리고 저리 돌리고 누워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너무 어지러운 거예요. 막 눈을 감았는데도 막 어지럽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석증 약을 먹었더니 많이 좋아졌어요. 어제보다 훨씬 좋으네요. 진짜 하나도 안 어지러워요 지금은. 그래서 아유, 약도 좋은 거고 병원도 좋다. 그래서 하나님이 약을 주신 이유가 있구나 우리에게. <laughs> 또 그렇게 거기다 또 갖다 붙여봅니다. <laughs> 네. <laughs> 여러분 아침에 어떻게 잘 일어나셨어요? 아우 개운해 하고, 어머 나는 잘 잤어 오늘 너무 좋아 이러고 일어나는 게 참 건강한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제가 이 유튜브를 시작한 지 지금 이제 꽤 되잖아요. 이제 꽤 되고 영상을 100 몇 개 올리신 분들도 벌써 구독자가 수십만 명 되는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은 참 재주가 좋으세요. 어떻게 이렇게 컨텐츠를 잘해서 그렇게 하셨는지. 저는 지금 영상 올린 게 한 600여 개가 돼요. 600여 개가 되는데 거의 기억을 하고 있어요 저는. 왜냐하면 저의 일기이기 때문에 무슨 얘기를 했는지를 거의 기억을 하고 있고, 제일 처음에 제가 찍은 게 제 머리 커트를 했어요. 제가 이제 그거를 이제 막 처음에는 누가 보겠어, 나하고 우리 남편밖에 안 보니까 <laughs> 막 늘어진 티셔츠 입고 그냥 막 찍었어요. 여기 앉아서 그냥, 예, 취미로 하는 거니까, 취미니까요. 네. 그리고 제가 이거 일기로 놔뒀다가 제가 제 초상 치를 때 장례식 때 이거 틀어놔라 이제 그럴 거거든요. 좋은 거를 캐치해서 틀어주면 좋겠어 라고 아이들한테 얘기를 이제 하려고요. 그리고 이제 찬양 부른 것도 좀 틀어놓고 이제 그렇게 해라. 이제 아이, 죽어서까지 뭘 걱정을 해. 걔네들이 알아서 하겠지. 그죠? <laughs> 죽은 사람은 말이 없다. 그죠? 근데 유튜브를 이렇게 시작했는데, 처음에 유튜브를 한다고 했을 때 주변의 사람들도 그렇고 친구들도 그렇고, 아유 좋아 좋아 해봐 막 이런 사람도 있고, 그래 뭐 무슨 유튜브를 해 네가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하는 친구들도 있었고 그랬는데, 이제 1000명이 넘어가니까 우리 친구들도 이게 조언 이렇게 저기를 하는 게 아니라 으쌰으쌰 잘해봐 이게 아니라 시기와 질투가 생기는 거예요. 사람이 그게 있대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친구는 잘 될 때 정말 옆에서 힘이 되어주는 친구가 진짜고, 제가 경험을 해봐도 그런 것 같아요. 안 될 때도 힘이 되어주면 더 좋지만 안 될 때는 더 많이 떠나요. 사실은 많이 떠나요. 근데 안 될 때 막 이렇게 이런 예가 있더라고. 어떤 친구가 두 여자분이 있었는데 그 과일 장사를 시작했어요. 친구가 회사를 다니다 말고 여자 한 분이. 근데 친구가 야, 너 회사 다니다 말고 과일 장사를 왜 시작해? 그래서 이제 그런 거야. 그랬더니 아, 나는 이 월급으로는 살 수가 없을 것 같아. 그래가지고 이제 과일 장사를 시작했어요. 처음엔 너무 잘 안 되는 거야. 한 1년 이상을. 그러니까 힘내. 예를 들어서 영희라 그래요. 영희야, 너 힘내. 그러지 말고 잘 될 거야. 분명히 너는 더 잘 될 거야. 라고 이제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제 한 2, 3년 지나니까 진짜 잘 되기 시작했어요. 과일 장사가 이제 가게가 막 번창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막 집에서도 이제 그거 알고 나니까 막 식구들도 좋아하는데, 이제 이 친구가 어느 날 이제 얘 내가 이렇게 너 선물을 이렇게 샀어. 네가 내가 잘 안 될 때 이렇게 나를 응원해줘서 너무 고마웠어 하고 했더니, 너는 그래 좋겠다. 그런 거 척척 살 수 있고 나처럼 월급 쥐꼬리만한 월급 받는 나는 그런 거 사지도 못하는데 하고 얘가 좀 이상해진 거예요, 친구가. 그래가지고 이쪽 영희 마음이 아팠던 거지. 나는 진심으로 그래도 네가 나를 조언해줬고 으쌰으쌰 응원을 해줬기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여기까지 와서 내가 이렇게 돈을 벌게 돼서 너무 고마웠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친구는 그게 마음이 변한 거라. 셈이 나는 거라. 얘가 돈을 버는 게. 그리고 식구들도 너 이거 좀 사줘. 뭐 엄마도 그렇고 형제들도 그렇고 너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 돈 많이 버니까 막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아, 사람들이 너무 변했다. 내가 돈을 벌고 내가 돈 버는 거를 자랑을 했더니 사람들을 나를 이렇게 대하는구나. 오히려 떠나는구나. 친구는 떠나고 식구들은 나를 막대하고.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가게가 안 된다. 요새는 너무 가게가 힘들다. 막 이제 거짓말을 한 거예요, 친구한테도. 그랬더니 친구가 오히려 반색을 하면서 또 어머 얘 그러니, 어머 얘 그럴 때도 있지 뭐. 사람은 이렇게 살다가 또 잘 안 될 때도 있는 거야 하고 또 안 된 게 고소한 거라.
그래서 속으로 영희가 너무 마음이 아팠던 거예요. 그것조차도 또 식구들도 마찬가지로 돈을 못 번다 그러니까 오히려 더, 응? 그렇지 뭐 그럴 때도 있는 거야. 응, 네가 뭐 맨날 이렇게 잘 되겠어? 그렇게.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이렇게 간사한 거예요. 잘 될 때고 못 될 때나 한결같아야 될 텐데 그렇지 못한 게 우리 인간의 마음이에요. 막 뭘 자랑하잖아요. 그럼 그 앞에서 막, 응? 칭찬은 해요. 하지만 속으로는 샘이 나는 거라. 그렇잖아요. 여러분들도 그럴 때 있으셨죠. 저도 그랬어요. 그게 인간이에요. 그 때문에 우리가 뭔가 잘 나갈 때 특히 돈에 관한 거, 또 자식에 관한 거, 이런 거 이렇게 함부로 자랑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더욱더 이렇게 세월이 갈 때마다 느껴봅니다. 제가 구독자 수가 점점 늘어나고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처음에는 뭐 아우 잘해봐 뭐 어쩌고 뭐 이러더니 <laughs> 보지도 않는 것 같아요. 보지도 않고 그런 것 같아요. 오히려 단톡방에 다른 사람들 유튜브 올리고 <laughs> 제 유튜브 좀 올려줘봐 친구들아, 내 거 좀. <laughs> 그러지 말고 시기나고 질투나도 니네들도 한번 도전해봐. 그럼 너희들도 도전해. 충분해. 내 거 이거 보다가 도전한 사람들 꽤 있어. 꽤 있어서 지금 그 사람들 다 200, 300명씩 다 구독자 다 이렇게 늘리고 있거든. 그러니까 니네들도 한번 해봐 친구들아. 뭐든지 한번 해봐. 어떤 취미를 갖든지 간에. 자, 오늘은 또 여기까지 제 친구들한테도 하고 싶은 얘기가 있었고요. 그렇게 영희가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예요, 이거는. 그래서 영희가 있었던 일, 그 얘기를 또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었어요. 우리는 시기와 질투가 많은 그런 사람이지만 또 마음속에 사랑도 풍족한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네, 오늘도 사랑을 많이 전파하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